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을 둘러싼 논란은 지속되고 있다. 알트코인은 비트코인 이외의 가상화폐를 말한다. 알트코인 투자에 대한 의견은 분분하다. 일부는 알트코인을 부정적으로 평가하지만 일부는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다. 알트코인 시장은 비트코인 시장보다 변동성이 크다. 투기성이 높은 투자자들이 많이 참여하는 편이다. 알트코인은 기술적으로 다양한 형태를 보유하고 있다. 그러나 가격 변동이 심하고 예측하기 어렵다. 알트코인은 특정 기술 혁신에 기반을 두고 있다. 블록체인 기술을 응용한 것이 주를 이룬다. 하지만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해서 모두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알트코인 시장은 매우 불안정하다. 가격 변동이 거세고 예측하기 어렵다. 알트코인 시장에서 투자하려면 충분한 조사와 노하우가 필요하다. 무작정 투자하기 쉽지 않다. 알트코인의 사기 의혹이 나오는 이유는 다양하다. 일부 프로젝트는 사기일 가능성이 높다. 의심스러운 정보나 홍보가 눈에 띌 때 조심해야 한다. 좋은 가격에 매수하고 팔 때 수익을 내는 것이 목표다. 하지만 시장이 불안정하기에 손실을 볼 수도 있다. 알트코인 투자는 리스크가 크다. 시장의 변동성에 따른 손실 가능성을 각별히 주의해야 한다. 알트코인이 사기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것은 어렵다. 전문가의 조언을 참고하는 것이 중요하다. 알트코인 시장은 예측하기 어려운 요소가 굉장히 많다. 정보를 충분히 습득하고 판단력을 발휘해야 한다. 알트코인 시장에는 많은 투자자들이 참여하고 있다. 폭등 폭락이 잦아 조심해야 하는 것이 좋다. 알트코인 투자를 할 때에는 손해를 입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테크놀로지 산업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이다. 알트코인은 전문적인 관점으로 평가해야 한다. 정보의 신뢰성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하다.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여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것이 좋다. 알트코인 투자는 신중히 해야 한다. 전문가의 안내를 따르는 것이 좋다. 탐욕에 주의하고 안전하게 투자해야 한다. 알트코인 시장은 예측 불가능한 부분이 많다. 적절한 타이밍과 전략이 필요하다. 투자자의 식견과 경험에 따라 다르게 평가될 수 있다. 알트코인 시장의 불안정성에 대한 인식이 중요하다. 높은 이윤을 내기 위해서는 높은 위험도 수반된다. 알트코인 시장은 투자 시 주의해야 할 부분이 많다. 정보를 제대로 파악해야 실수를 줄일 수 있다. 알트코인 투자는 신중한 눈으로 보아야 한다. 한 시대를 주목받고 다음 시대에 사라지는 경우도 있다. 알트코인의 변동성은 매우 크다. 알트코인 시장의 안정성이 부족한 것이 현실이다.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가며 투자하는 것이 안전하다. 알트코인 시장에 대한 지식을 쌓아가는 것이 중요하다.